꽃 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온다고 말했지. 노래하는 제비처럼 언덕에 올라보면 지저귀는 즐거운 노랫소리, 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 그러나 당신은 소식이 없고 오늘도 어떻게 혼자 서 있네. 푸르른 하늘 보면 당신이 생각나서 한 마리 제비처럼 마음만 날아가네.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는 님이여. 꽃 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온다고 말했지. 노래하는 제비처럼 언덕에 올라보면 지저귀는 즐거운 노랫소리, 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 그러나 당신은 소식이 없고 오늘도 어떻게 혼자 서 있네. 푸르른 하늘 보면 당신이 생각나서 한 마리 제비처럼 마음만 날아가네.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는 님이여.
제비처럼 카운트 하겠습니다. 섹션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브러쉬. 섹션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일, 이, flip, 오, 육, 칠, 팔, flip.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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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ood day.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